안녕하십니까, 투덜이 아빠입니다. 자, 떡전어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불이 나게 국립해양박물관, 부산 영도 국립해양박물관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떡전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오는 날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래도 조사님들이, 자, 그래도 입구부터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과연 떡전어가 나올지. 자, 수심 체크를 하는데 전갱이 새끼가 한 마리 기 나오는 바람에, 아, 수심 체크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해봤습니다. 자, 바로 앞은 한 칠, 팔 미터, 조금 원거리는 한 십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면사 매듭 묶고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던져보는데, 자, 한참을 기다린 결과, 자, 뭐가 튀어나오겠습니까? 자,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그놈의 떡전어는 나오지도 않고, 자, <laughs> 새끼 전갱이만 또 기 나오는 거예요. 자, 좀 이상하다. 바람도 심하게 불고, 자, 진짜 느낌이 안 좋았는데 옆에 조사님이, 자, 국립해양박물관, 자, 입구부터 저 해양대학교까지 다른 조사님들도 어, 오늘 떡전어 손맛을 못 보고 있대요. 어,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게 씨가 말랐는지 꼭 제가 오는 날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옆에 조사님도 철수를 하시고 일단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도 약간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고 일단 오전까지 하다가 일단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믿을 수 있는 곳 바로 여기죠. 일단 충전, 예비 충전기까지 꽂고 부산 영도 남항대교입니다. 자, 여기서 쥐치 한 다섯 마리 정도 잡고, 어, 직접 제가 아는, 어, 횟집에서 직접 쓸어 달라고 할 예정입니다, 오늘. 자, 쥐치 오래간만에 한번 제가 한번 잡은 걸로 다섯 마리 정도 큰, 큰 놈으로 잡으면 되죠. 자, 던지는데 이 쥐치도 여기서는 자주 나오는데, 음, 딱 하도 입질이 약아서 약간만, 어, 찌가 조금 이상해도 살짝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 한 놈이, 한 놈이 걸렸죠. 자, 이제 시작입니다. 어, 다, 다시 한번 살짝 느낌 이상해서 옆으로 살짝 당겼는데 뭔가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잽싸게 또 챔질을 했죠. 자, 또 튀어나왔죠. 어, 자, 여기는 그래도 새끼가 안 나오고 그래도, 어, 몸통도 굵고, 자, 그래도 굵직한 놈입니다. 어, 굵직한 놈이 두 번째 또 나왔습니다. 다섯 마리만 채우면 오늘 배불리 먹겠는데, 어, 싶을 정도로, 어, 그래도 기분 좋게, 어, 바람도 많이 불지만 옆에 조사님들도 자, 하나 둘씩 많이 떠났는데, 어, 거의 저하고 한 두세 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만 계속해서 쥐치를 잡아 올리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마무리 시간이 돼 가죠. 어, 마무리 시간 한 다섯 시 정도 되어가는 정도 시간이었는데, 음, 해 지기 전에 다시 한번 또 한 마리, 어, 굵직한 놈으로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계속해서 다섯 마리 채울 수 있을까 싶었는데, 어, 그래도, 어, 다섯 시간을 채우지는 못하고 마무리를 짓고 한 세 마리면 충분하겠죠. 어, 세 마리 정도면 소주, 소맥에 소주 한 잔 한 잔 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자, 밑반찬 안주, 어, 안주죠. 어, 그리고 자, 소맥을 한 잔 진하게 한번 말아서, 어, 일단 저 목이 너무 말랐어요. 일단 소주, 어, 한 반잔 정도 채우고, 그리고 다음 아시죠? <laughs> 일단은 딱 준비를 하고 맥주도 한 잔, 어, 딱 따르고, 이게 한 잔 완전 따르면 안 돼요. 한 삼, 한 절반? 절반에서 조금 위에까지, 어, 올려야지 이게 진짜, 아, 절묘한 소맥의 비율이 됩니다. 아, 일단, <laughs> 일단 이 제가 오늘 잡은, 어, 쥐치가 나오기 전까지, 아, 기대가 되는데, 어, 열심히 한 잔 말아서 한 잔 시원하게, 어, 이 맛 진짜 여러분 안 드신 분은 모릅니다. 어, 날씨도 오늘 많이 춥고 바람도 많이 불었지만 욕 봤다 투덜이 아빠 한 잔 시원하게 한 잔 들이키고 일단 좀 준비를 해보고, 음, 바로 드디어 나왔죠. 어, 그렇게 양은 많지 않습니다. 어, 하지만 이곳으로도 충분히 맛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음, 충분했습니다. 저한테는 뭐 뒤에 매운탕도 먹고, 그리고 약간, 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어, 시켜 먹었는데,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잡은 쥐치, 어, 과연 맛이 어떨까? 아, 직접 제가 손질해서 먹을 수도 있겠는데 아직까지는, 어, 실력이 좀 부족해서 그래도 횟집 와서 직접 제가 잡은 걸, 어, 직접 해달라고 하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고, 날씨 추운데 뭐 손 불불불 떨면서 뭐 먹기는 좀 영, 좀, 좀 그렇죠. 일단은 <laughs> 소맥 시원하게 다시 한번 한 잔에, 자, 쥐치 또 한 점. 음, 맛 진짜 죽입니다. 죽여. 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직접 잡은 물고기 아는, 어, 횟집에 가셔가지고, 어, 친한 횟집입니다. 바쁜 시간은 피하셔가지고 직접 쓸어 달라 하시면 뭐 일정 금액을 주셔야죠. 어, 일단은, 음, 일단 한 잔 먹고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여러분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어, 뭐 쥐치 생각나면 남항대교 가면 됩니다. 어, 부산 영도 남항대교. 그리고 내일은 다시 한번 <laughs> 너무 조과가 없어서, 어, 서방파제 다시 한번 대물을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